슬로우고고의 네 가지 리듬을 이제 실제적으로 노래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리듬, 첫 번째 슬로우 고고 리듬은 자, 작별을 가지고 한번 반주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리듬은 지금 저음, 저음, down, up, 저음, 저음, down, up. 자, 요 리듬이죠. 자, 요걸 가지고 한번 반주를 해보겠습니다. 코드가 D 코드니까 저음이 4번 선입니다. 4번 선부터 4, 3, 2번 줄 치게 되겠죠. 이 노래는 지금 처음 두 줄하고 또 마지막 두 줄, 세 번째, 네 번째 줄이 멜로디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 두 줄만 하시면 세 번째, 네 번째 줄도 같은 요령 하시면 되겠죠. 자, 못 갖춘 바지 노래이기 때문에 오랫동안의 오자는 노래만 하고 let부터 반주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D 코드로 한마디죠. 오랫동안 사, 여기까지 한번 쳤죠. 자, A7으로 바꿔잡고, 자, A7은 5번부터 5, 4, 3이 베이스죠. 마찬가지 한마디. 귀였던 정, D 잡고, 마찬가지 4번부터 한마디입니다. 둔 내 친구. 자, 이번엔 G로 바꿔잡고, G 코드는 6번, 5번, 4번이 베이스죠. 한마디입니다. 여, 자, 자, D로 바꿔잡고, 마찬가지 한마디. D 코드는 4번 선부터 4, 3, 2가 베이스가 되겠습니다. 별이란 웬. 그 다음에 A7으로 바꿔잡고 5번이 베이스죠. 한마디입니다. 말인가 가. 자, 이번에는 다시 G 코드로 바꿔 잡고, 이 마디는 코드가 두 개이기 때문에 G 코드로 반마디만 연주합니다. 처음 두 박자 야만 여기까지 바로 A7을 바꿔주세요. 바꿔주고 나머지 반마디, 나머지 세 번째, 네 번째 박자를 연주합니다. 하는, 하는, 다음에 가, 가, 어디 간들이, 이렇게 해서 쭉, 그 다음에 똑같죠. 처음이랑 계속 코드 잡고 리듬을 한마디 한 번씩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1번 첫 번째 리듬을 연습해 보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리듬은 지금 즐거운 나의 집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리듬은 down, down, 액센트 down, up, down, down, 액센트 down, up. 자, 요런 리듬이 되겠죠. 자, D 코드를 잡으시고 이 노래도 지금 목가신마디이기 때문에 즐거운에서 즐자는 노래만 하고 거자부터 반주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마디가 바로 코드가 두 개 있는 마디이기 때문에 D를 잡고 두 박자만 치고 A7을 바꿔서 세 번째, 네 번째 박자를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D를 잡고 4번부터 즐거운 바꿔서 A7을 바꿔서 5번 베이스 곳에 이렇게 나눠줬죠. 다시 D를 잡고 4번부터 베이스입니다. 서는 날 다시 A7을 바꿔서 5, 4, 3, 2 베이스죠. 한마디입니다. 오라 하여 다시 D로 바꿔서 4, 3, 2가 베이스죠. 도, 네. 계속 반마디 더 있죠. 쉬. 처음하고 똑같죠. A7을 바꿔줘야 돼요. 나머지 반마디 곳은 다시 D로 바꿔서 한마디 작은 집 A로 바꿔서 내 집뿐이 D로 바꿔서 리, 네 G로 바꿔서. 자, 코드에 따라 베이스를 정확하게 주셔야 됩니다. 6번 선부터 6, 5, 4가 베이스죠. 나라베 D로 바꿔서 계속 코드 한마디에 하나씩입니다. 4번부터 기쁨 길 그 다음에 다시 A7 A7이라면 베이스가 5번 한마디입니다. 시, 쉴 곳, 도, D 코드, 도, 곳 다시 G로 바꿔서 6번이 베이스죠. 이곳에 다시 D로 잡고 4번 베이스 우는데 A7 5번 베이스 G분이 D로 바꿔서 리 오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리듬을 한마디 한마디씩 연주하시면서 코드를 바꿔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리듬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리듬은 스와니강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세 번째 리듬 아주 중요한 리듬이죠. 그리고 그 리듬을 정확히 먼저 익혀야 되겠습니다. 익혀야지 노래랑 같이 맞춰주기 때문에 먼저 리듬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노래랑 맞추면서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D를 잡고 리듬은 down, down, accent down, up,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. 자, 이런 리듬이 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한 마디, 한 마디 반이 D예요. 자, 요 리듬 같은 경우는 중간에 지금 코드를 바꿔줘야 되는데 코드가 두 개인 경우에 지금 처음 두 마디와, 처음 두 박자와 세 번째, 네 번째 박자의 리듬이 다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 리듬을 바꿀 때 참 주의하셔야 되는데, 만약에 두 번째 마디 같은 경우에 이제 D 코드와 G 코드가 한 마디 있다면 D 가지고 반만 연주하죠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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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그 다음에 down이 빠진 부분에서 코드를 바꿔줍니다. 바꿔주고 G 코드로 나머지 반은 up, down, down, up. 그죠? Up, down, down, up이 두 번째 부분이 되겠죠. 그것을 G로 칩니다. 자, 요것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야 되는데, 자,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. D 코드, G 코드. 중간에 살짝 빠지는 부분에서 코드를 바꿔주는 거예요. D, G. 그죠? 이렇게 정확하게 코드를 바꿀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 되겠습니다. D 코드와 A7도 마찬가지예요. D, A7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마디죠. 자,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특히 따로 떼어서 연습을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처음에 한마디 D 코드. 머나먼 저곳. 자, 두 번째 마디는 D와 G가 있어요. 중간에 바꿔줘야 됩니다. 스와니 강물. 자, 이렇게 요 리듬을 코드 두 개를 가지고 나누어 연주하면서 노래까지 부르는 거 아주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. 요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하셔야 되는데, 먼저 리듬을 연습하시고 다음에 리듬을 가지고 코드 두 개를 나누는 연습을 하시고, 그것이 숙달이 됐을 경우에 노래랑 같이 하시고, 이렇게 단계적으로 연습하셔야 됩니다. 그리워라 D 코드 잡고 그리워라 A7 라 다시 D 코드 날 사랑하는, 마찬가지 코드 두 개죠. D 코드와 G 코드를 가지고 이 리듬을 한 번을 쳐야 됩니다. 부모 형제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 코드 두 개죠. D 코드와 A7을 가지고 리듬을 한번 칩니다. 중간에 A7으로 바꿔줘야 되겠죠. 이 몸을 기다. 마지막에 려, 려. 그리고 이제 반복을 해야 되죠. 처음부터 반복을 해서 2절을 부르시고, 마찬가지 이번에 이제 코드가 한 마디 한 번씩 A7, 5번이 베이스죠. 이 어디로 나 D 코드 가나 오나 나의 마음은 아 그리워라 나 살던 곳 머나먼 옛 고향. 자, 이렇게 슬로우 고고 세 번째 리듬을 가지고 이렇게 코드를 한 마디에 두 개씩 연주할 수 있으면은 아주 대단한 능력을 가진 연주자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만 치시면 초보의 단계를 벗어난 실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이거 쉽지 않은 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히 연습을 통해서 숙달하시면은 반드시 마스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자, 마지막 리듬은 이제 부점 있는 리듬이죠. 슬로우 고고 네 번째 리듬. 이것은 두 번째 박자에 점이 있다 그랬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자, 요걸 가지고 한번 고향 생각이라는 노래를 한번 반주해 보겠습니다. 먼저 E 마이너를 잡고, 자, 6번이 베이스죠. 고향생각. 사랑하는 나의, 한번 B7으로 바꿔서 5번이 베이스입니다. 고향을 E 마이너로 바꿔서 한 번 떠나온 후, 다시 B7 예, 다시 E 마이너 6번 베이스입니다. 날이 가고 달이 B7 갈수록 E 마이너 내 맘속, 여기서는 바로 B7을 바꿔서 사무 천은 E 마이너 천 이 코드가 한마디에 두 개 있을 경우에 E 마이너와 B7 중간에 바꿔주셔야 돼요. 내 맘속에 사모, 아주 빨리 코드를 옮겨야 되겠죠. 자, 빨리 옮길 수가 없으니까 처음에는 나눠서 연습하십시오. 내 맘속 바꿔서 바꿔놓은 상태에서 에 사모 이렇게 정확하게 둘 나눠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넘어가서 자나깨나 G 코드 한마디죠. 자나깨나 너의 D7 한마디 생각 G 코드. 여기도 마찬가지로 G와 A 마이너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A 마이너로 코드를 전환하셔야 돼요. 잊을 수가 이렇게 해서 바꿔주셔야 되고, 다시 E 마이너에서 B7 마찬가지입니다. 코드 두 개죠. 중간에 코드 전환합니다. 없구나 이렇게 바꿔주시고 E 마이너 처음하고 똑같죠. 나 언제나 사랑하는 내 고향에 다시 갈까. 아, 내 고향 그리워라. 자, 요거 슬로우 네 번째 리듬도 아주 중요한 리듬이에요. 다 각각의 특색이 있는 리듬인데 요 네 가지 리듬을 잘 여러분들이 숙달을 시키시면은 나중에는 이 네 가지 리듬을 적절히 섞어서 또 새로운 변형된 리듬을 만들어서 연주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네 가지 기본 리듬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눈도 마찬가지로 네 번째 리듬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